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오늘 현대 제네시스 DH 지 삼삼공 프리미엄 사륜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DH 지 삼삼공 프리미엄 이천십오 년시 이천십사 년 팔월 휘발유 오토 검정에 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시트, 핸들. 자, 키로수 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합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뒷좌석 송풍구, 뒷좌석 쉐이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파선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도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채널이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제네시스 DH 지 삼삼공 프리미엄 항시 사륜 에이더블유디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백 퍼센트 실매물 판매와 성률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여기 보시면 케이비 손해보험사 키로수 십일만 이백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교환이 있고요. 운전석과 운전 뒷문자 판금도색 더블유 표시되어 있는데요. 더블유 표시는 판금도색은 크게 뭐, 네, 차체 성능하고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서포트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단순 수리는 있지만 여기 보시면, 예, 사고, 사고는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은 맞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제네시스 DH 지 삼삼공 프리미엄 사륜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DH 이팔칠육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지 삼삼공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